Здравствуйте, дорогие друзья! Сегодня мы продолжим наш урок перевода с корейского языка на русский. И сегодня я для вас приготовила еще несколько выражений. 한국어, 러시아어로 어떻게 번역해야 되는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 사이트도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네이버 러시아어 사전도 있고 파파고 번역기도 있고요. 그쵸? 하지만 저는 여러분한테 구글, 얀덱스 다 설명하지 않고 오늘 한국어 러시아어 학습 사전 어, 소개하고 싶은데요. 어, 굉장히 전문적으로 만들어지는 사이트입니다. 잘 홍보되지 않았지만 여러분들 나중에 어려운 표현이나 자세히 검색 원하시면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주소로 들어가시면 한국어 기초사전 사이트인데요. 여기서 밑에 여러 가지 언어들이 있죠. 그 중에서 корейско-русский словарь 있습니다. 자, 이 사이트의 작업에 제가 좀 참여도 했고요. 번역 감수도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팀으로 만들어지는 사전이기 때문에 추천합니다. 요 사이트 러시아어로 이렇게 보이는데 오늘 단어도 항상 랜덤으로 나옵니다. национальный 알려주는 거고, 그리고 이번 달부터 사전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 여기 보시면 어, 회원 가입 없이 사전 내려받기도 가능하고요. 단어장, 쪽지관리 등등등 하게 되었습니다. 옛날에 반드시 회원 가입해야 되는데 지금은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사이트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세히 검색도 굉장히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요. 만약에 전문적으로 번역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니면 자세히 어, 단어를 찾고 싶으시면 여기는 주제별로, 의미별로, 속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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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검색 가능합니다. 단어장도 여기 나올 겁니다. 자, 저는 여러분한테 오늘 준비했던 단어들은 물론 네이버, 국립국어원 러시아어 사전에서 있는 단어지만 여러분들은 잘 아시다시피 문화 코드가 다르면 번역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저는 네 가지 어려운 표현들 준비했습니다. 한국말로 눈치보다 많이 사용하시죠? 답답하다도 쓰시죠? 여유가 있다. 그리고 짜증나다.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단어지만 러시아어에서 번역이 거의 불가능한 단어죠. 비슷한 개념이 있지만 완벽하게 백 퍼센트 일치하는 번역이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능한 번역, 가장 가까운 번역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как по-русски 눈치보다 먼저 보겠습니다. 원형 먼저 썼습니다. 여러분한테 따라 해보실래요? Делать с оглядкой. Оглядка. 눈치. Делать с оглядкой. 무엇을 하면서 눈치 보는 거다 뜻이에요. 또는 смотреть на реакцию. 누구의 반응을 보다. 방을, 방어를 보다 뜻이죠. 또는 обращать внимание. 자, 요 단어는 물론 러시아 말로 많이 사용하는 단어인데 집중하다 단어 있습니다. 주의하다 단어도 있는데 하지만 비슷하게 눈치보다 상황을 만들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따가 예를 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단어 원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답답하다 단어를 보겠습니다. Задыхаться. Задыхаться. Дыхание сперло. Дыхание сперло. 또는 душно. 자, 제일 먼저 여러분한테 설명하고 싶은데 이거는 한국 사람들이 기분 나타났을 때, 그쵸? 어, 육체적 보다 여러분들이 감성, 그쵸? 느낌을 표현하는 건데 러시아에서 답답하다 단어는 예를 들어 공기가 답답하다, 환기 않는 방에서 있으면 아니면 버스 안에서 사람들이 많으면 그런 상황을 답답하다 러시아 말로 설명할 수 있지만 기분을 참 어려운 표현이죠.
이따가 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여유가 있다 단어를 보겠습니다. 이것도 참 어렵죠. 러시아 말로 여유가 воля 말할 수 있는데 또는 свобода, 자유 여러분도 아시는데 я вольный, вольный, свободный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일치하는 번역이 아닙니다. 또는 есть время, 시간 있어요. 또는 ничем не связан. 나는 아무, 어, 아무고로 그쵸, 묶고 있지 않습니다. Мочь себе позволить. 자신에게 허락할 수 있다. 뭔가 옛날에 못하는 일이 있으면 지금 나는 이 일을 할 수 있다. 이 표현도 할 수 있어요. 참 어렵죠? 여유가 있다 간당하는 단어지만 러시아 말로 코드 안 맞아서 이렇게도 해도 되고 저렇게도 해도 됩니다. 이따가 예를 들어 볼게요. 마지막 단어 볼까요? 짜증나다. 물론 이거는 회화체, 구어체에서 사용하는 단어인데 러시아 말로 раздражаться, раздражаться 합니다. 또는 выходить из себя. 자신으로부터 나가다 뜻이죠. 자기 감정을 도저히 조절할 수 없는 상황이죠. 또는 굉장히 구어체고요. 어, 슬랭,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단어예요. бесить 원형으로 썼습니다. бес, 여기는 귀신, 유령 이런 뜻이, 악령 이런 뜻이 있는데 이따가 또 볼게요. 자, 어떻게 사용하는지 짚어보겠습니다. 눈치보다 다시 한번 делать с оглядкой на кого, 누구를 보고 무엇을 하다 뜻이죠. 대격으로 여기는 어떤 사람 대상으로 와야 됩니다. 또는 смотреть на реакцию кого 성격 따라와야 돼요. 누구의 반응을, 반응, 반응을, 반응을 보다 이런 뜻이죠. 자, 하나 보겠습니다. Мой брат все делает с оглядкой на родителей. 내 형제가 부모님의 눈치를 보고 모든 일을 한다.
두 번째 표현, Я не тот человек, кто смотрит на реакцию окружающих. 나는 근처에 있는 사람들의 반응을 보지 않는 사람이다. 눈치 보지 않은 사람이다. 나는. Я не тот человек, кто смотрит на реакцию окружающих. 어렵죠? 네. Она не обращает внимания на реакцию начальника. 그녀는 상사의, 상사의 반응을 보지 않는 거예요. 상사 관심하지 않는다, 상사 상관 안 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그쵸? реакция. 여기는 우리가 배웠던 단어 оглядка 러시아 단어나 외래어 реакция 그 단어 여기서 있었기 때문에 눈치 번역 가능합니다. 상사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자, 답답해요. 여러 가지 번역이 가능한데 душно, задыхаюсь, дыхание перехватывает. 근데 제가 설명하는 거를, 것을 환경에 가능한 표현입니다. 러시아어로. 자, 그래서 보겠습니다. Зимой в комнате очень душно. 겨울에 방에서 아주 답답해요. Я задыхаюсь, когда меня не понимают. 나를 이해하지 못하면 나는 답답해요. Дыхание перехватывает, когда я не могу объяснить по-русски. 러시아어로 설명이 안 되면 나는 답답해요. Дыхание перехватывает. 자, 잠깐 새로운 단어니까 강세 찍어보겠습니다. Душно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 또는 기분 상태, 사람의 정서적인 상태는 я задыхаюсь 또는 дыхание перехватывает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볼게요. 아, 여기 또 하나 내가 빠뜨렸네요. 죄송해요. Он такой душный. 자, 슬랭입니다, 여러분. 요 표현은 젊은 사람들이 최근에 쓰기 시작하는 건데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어요. 케이팝 드라마 많이 봐서 아니면 노래 보, 어, 들어서 그런지 이 단어가 러시아에서 최근에 생기기 시작하는데 그는 답답한 사람입니다. Душный. 여성으로 하면 она такая душная. 근데 젊은 사람들이만 씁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 갈게요. 자, 여유가 있어요. 요것도 백 퍼센트 번역이 부, 어, 불가능한 단어. Я свободен 또는 я волен. 제가 알려줬는데 я волен, я свободен 이렇게 하는데 첫 번째 예를 들어 У меня начались каникулы. И теперь я могу делать все, что хочу. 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나는, 나는 원하는 일을 모두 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Я могу делать все, что хочу. 물론 한국말로 이거는 해석이 가능하지만 하지만 저는 여러분한테 이거 추천합니다. Я могу делать все, что хочу. Я могу делать все, что хочу. 할 수 있는 일을 다 할 수 있다. 자, когда я был в России, я наслаждался свободой. 러시아에 있을 때 나는 여유를 누렸습니다. Наслаждался свободой. Наслаждаться, 누리다. 무엇으로 주격 필요하는데 наслаждался свободой. 여유 누리다. 또는 он волен, как птица. Как я ему завидую. 그는 새처럼 여유가 있다. 나는 그에게 부러워합니다. 부럽다. Он волен, как птица. 새처럼 여유가 있다.
네. Я уволился. Теперь мне ничего не связывает. 나는 회사에서 나갔어요. 사직표 냈습니다. Теперь 이제 나를 아무것도 묶지 않아요. Теперь меня ничего не связывает. 묶다. 아무것도 나를 묶지 못합니다. Меня ничего не связывает. 자, 어떤 표현 좋아하시는지 여러분 번역해 주세요. 어, 메모해 주시고 외우시면 됩니다. 네, 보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필요하시면 멈추고 복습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는 짜증나다, 짜증내다 이런 단어인데 물론 러시아, 한국에서도 이 표현들 존재하는데 러시아에서 бесить 단어가 있고요. беситься 재귀동사 어, 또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짜증나다 아니면 누군가 나를, 그쵸? 짜증나게 만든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러시아 사람들이 이 표현을 많이 쓸 텐데, 왜냐면 나는 스스로 괜찮은데 멀쩡한데 누군가 나를, 그쵸? 짜증나, 짜증 만들게 합니다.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슬랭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근데 표준어 단어 있습니다. Как меня раздражает эта жара! Как меня раздражает эта жара! Раздражает. 죄송해요. 여기 강세죠. Раздражает. 이 더위가 나를 짜증나게 만들어요. Я не могу не беситься, когда он не слушает меня. 나는 짜증 안 날 수가 없어요. 그는 나를 듣지 않을 때.
물론 러시아 번역은 항상 반대로, 그쵸? 끝에서부터 처음까지 번역해야 되죠. 그러면 이 부분은 먼저 번역해야죠. 그는 나를 듣지 않았을 때, 말을 안 들었을 때 나는 짜증 안 날 수가 없어요. Я не могу не беситься. Я не могу не беситься. 요동사 제가 썼습니다. 자, 또 있죠? 요동사 보겠습니다. Ее бесят все сотрудники на работе. Ее бесят все сотрудники на работе. 바로 이 시리즈 제가 아, 그림 보고 만든 문장인데 재미, 재밌는 러시아 코미디인데요. 만약에 가능하시면 유튜브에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유명한 배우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재밌게 볼 수 있어요. 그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Вы все меня бесите. 그러면 여기 보시면 모든 동료들은, 직장 동료들은 그녀를 짜증나게 만듭니다. Ее бесят все сотрудники. 자, 다음 단어 우리가 문장 상황에서 보겠습니다. 자, 메모해 보세요. 눈치보다. Наш начальник такой строгий. 우리 상사는 그렇게 엄격해요. 엄해요. Да, мне все время приходится работать с оглядкой на него. 네, 나는 항상 그의 눈치를 보고 일하게 돼요. 어쩔 수 없이 일하게 일합니다. Работать с оглядкой. 무엇을 하다 다른 단어도 넣어도 돼요. 자, 여유가 있다 보겠습니다. Давай выпьем чашечку кофе. 커피 한 잔 먹을래요?
Но ты же такой занятой. 너는 너무 바쁘잖아. 그렇게 바쁜 사람이잖아. Да, но сейчас я в отпуске. 네, 하지만 지금 나는 휴가야. И я больше ничем не связан. 아, 죄송해요. 여기 깨졌네요. 글자가. И я больше ничем не связан. Я волен, как птица. 음, 바쁘긴 해. 하지만 지금 나는 휴가야. 나는 더 이상 아무것도, 나를 아무것도 묶지 않아요. 새처럼 여유가 있어요. Я волен, как птица. 자, 한, 두 개의 회화를 더 보겠습니다. 답답하다 단어를 볼게요. 두 개 예를 들어 드렸습니다. Наш отец совсем нас не понимает. 우리 아버지는 우리를 아예 이해하지 못합니다. Да, он такой душный. 그래, 그는 그렇게 답답한 사람이야. 이거는 슬랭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젊은 애들이 말하는 거죠. Он такой душный. 또는 в комнате так душно. 방에서 답답해. Я открою окно. 나는 창문 열어줄게. Так душно. 보세요. 부사랑 딱 써야 되고 형용사랑 такой 성 맞춰서 써야 돼요. 여자, 여자면 она такая душная. 아시죠? 네. 그리고 마지막 회화 볼게요. Когда я болею, меня все бесит. 내가 아플 때 나는 짜증나나요. 아플 때 짜증나나요. Он ничего не понимает. 그는 아무것도 이해 못해. 못 알아들어. Как он меня бесит. Как он меня бесит. 짜증나. 그쵸? 그는 나를 짜증나게 만들어요.
자, 보셨죠? 네, 이 네 가지 표현을 우리가 봤습니다. 자, 퀴즈를 볼게요. бесит. 한국말로 어떻게 될까요? 답 주세요. 선택지 있지만 어떤 거죠? 네, 맞습니다. 짜증나. 러시아 말로 그냥 бесит 해도 돼요. 아무 문장 없이 그냥 소리 지르게도 할 수도 있고 혼자만을 할 수도 있고, 그쵸? 물론 사람한테 이거 말하면 조금 예쁘지 않는 행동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단어죠, 여러분. 네, бесит. 보통 단수 삼 인칭으로 합니다. 무인칭 문장처럼 사용하는 표현인데 물론 주어가 올 수 있지만 너무 어려운 표현이다. 선생님 아까 너무 길게 설명하셨어요. 생각도 할 수도 있죠. 그러면 요 단어만 외우시면 돼요. бесит. бесит. 네. 다음 퀴즈 볼게요. 답답해. 러시아 말로 뭘까요? 답 주세요. 네, 보통 이거는 환경 관련되는 단어예요. 더울 때, 답답할 때, 환기 않는 상황에서 사무실이나 방에서 아니면 환자실이나 같은 상황에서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Задыхаюсь. Как душно. 두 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수업을 여기까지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정말 새로운 수업을 기대하시고요. 댓글 항상 하시고 어떤 표현들이 또 러시아어로 안 되는지 정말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제가 가능하면 반드시 여러분한테 답장 주거나 유튜브 새로운 동영상 할 수 있어요. Подписывайтесь, ставьте лайки, делайте репосты. Всегда для вас буду стараться. А теперь я прощаюсь с вами. До новых встреч! Сегодня вы хорошо потрудились. До свидания!